제백사십구 화 보끄럽지도 않나요? 저는 유튜버임에도 특정 채널의 알람 설정은 하지 않는 편이에요. 시간 맞춰 찾아볼 이유를 크게 못 느끼기도 하고 얽매여 사는 것을 극도로 싫어하는 성격과도 관련이 있는데요. 다만 제가 유일하게 알람 설정을 해둔 채널 한 군데가 있습니다. 바로 보겸이라는 채널이에요. 이 채널은 젊은 친구들이 좋아하는 컨텐츠라 제 채널 구독자 여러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겠으나 최근 대학 교수와 소송 중인 유튜버에 대해 들어보신 적이 있다면 그 사람이 보겸 맞습니다. 저희 부부는 집에서 티비를 볼 때 마냥 웃고 떠드는 걸 즐겨보는 타입이라 이 채널이 감성에도 맞고 무엇보다 제가 보겸이라는 유튜버의 팬이기도 해요. 너무 늦게 알게 돼서 예전 컨텐츠도 챙겨보고 그러다가 자연스럽게 팬이 되었어요. 서론이 길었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략하게만 짚고 넘어가면 유튜버 보겸은 자신의 채널에서 보겸이라는 자신의 이름과 인사말 하이루를 합성해 보이루 하고 인사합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의 이름 보자를 이용해 부끄럽다, 보들갑을 떤다 등 많은 신조어를 만들었어요. 그의 팬들은 그런 그의 신조어를 따라하기도 했을 것이고 실생활에서 쓰기도 했을 거예요. 워낙 유명한 크리에이터니까 이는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이었을 겁니다. 그러던 이천십팔 년 어느 날 여성 회원이 다수를 이루는 커뮤니티에서 보이루라는 이 시그니처 인사말의 의도가 왜곡되기 시작합니다. 보겸과 하이루의 합성어가 아닌 여성의 생식기와 하이루의 합성어라는 음모론이었어요. 연예인 못지않은 그의 영향력을 비춰봤을 때 이때까지는 뭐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 이월 가톨릭대학교 철학과의 시간 강사로 재직 중이었던 윤지선이라는 교수는 이런 일련의 음모론을 기정사실화시키는 논문 하나를 발표하는데 이른바 관음충의 발생학이라는 이 논문 하나로 보겸의 팬들과 여초 커뮤니티 간의 대립이 극에 달하기 시작해요. 논문 내용은 읽을 가치도 없다고 판단했고 귀찮기도 해서 잘 모르지만 쟁점이 된 부분은 바로 보자로 시작하는 여성 생식기 이름과 하이루를 합성한 보이루라는 신조어가 여성 혐오적 발언이라고 해석된 부분입니다. 물론 보이루라는 용어 자체가 단 한 번도 여성 혐오성 발언으로 읽힌 적이 없는 건 아니에요. 일부 온라인 게임상에서는 실제 그런 의도로 사용되기도 했고 그런 행태가 오프라인에까지 이어진 것 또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걸 교수가 논문으로 등재하는 건 아예 다른 문제죠.
이건 지적 수준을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 봇물 터진다는 말은 문장의 일차원적인 느낌과는 달리 보에 가둬둔 물이 터져 나온다는 뜻으로 무언가 급격히 활성화되었을 때 쓰는 말이며, 배수진을 친다라는 말은 배수진 씨를 때린다는 뜻이 아니라 강을 등지고 진영을 꾸린다는 뜻으로 필사적으로 버틴다는 의미가 맞습니다. 만일 이런 문장들에 대한 일각의 오해가 존재한다면 가장 기분 나쁜 것은 보겸이겠죠. 여성의 생식기는 여성이라면 저마다 가진 일반화에 해당되지만 보겸의 경우 하나뿐인 자기 이름에 그런 해석을 녹여넣었잖아요. 이후 보겸은 논문을 내려줄 것을 정중하게 요구했지만 대학 측이나 철학연구회 등은 모르쇠로 일관했고, 심지어 교수는 언론에 직접 등판해 오히려 자신이 더 억울하다는 취지의 인터뷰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개인의 명예를 회복해야 했던 보겸은 해당 교수를 고발했고, 이듬해인 올해 지난 십오일 보겸은 자신의 채널에서 일 심 재판의 결과를 공개했는데요. 지난 유월 이십이일 서울중앙지법 김상근 판사는 이십일일 보겸이 해당 교수를 상대로 제기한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원고는 피고에게 오천만 원을 배상하라며 원고 일부 승소로 판결했다고 전해졌습니다. 하지만 최근 이 소식을 전하는 방송에서 비춰진 보겸은 사람이 할 짓이 못 된다, 재판에서 졌을 때 벌어질 상황이 두려웠다고 말하는 등 후유증을 앓고 있는 듯한 모습이었어요. 한편 윤지선 교수 측은 항소심을 준비하겠다고 발표한 모양이에요. 시사 채널을 운영하는 제가 짬을 내어 오늘 이 사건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린 것은 우리 사회가 만약 자연스러운 흐름을 거스르려 한다면 반드시 이런 진통이 수반된다는 이치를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입니다. 이름이나 생김새, 때론 성별 하나 때문에 놀리기도 하고 놀림받기도 하는 것은 어느 사회에서나 존재하는 흔한 일이죠. 그건 개인의 성품이나 지적 수준의 문제로 교육이라는 자연스러운 시스템을 통해 개선해야 할 문제이지, 정치인이 법안을 제출한다거나 교수가 논문을 만들어 올리는 방식으로는 개선은커녕 오히려 더 큰 반발을 불러올 뿐입니다. 최근 신남성연대가 광화문에 무대를 꾸리고 콘서트 형식의 대규모 집회를 열었는데요. 그들은 이날 줄곧 주장해오던 여가부 폐지 문제를 다룸과 동시에 차별금지법이 악법이라며 규탄하기도 했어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법안은 착해 보이는 법명의 느낌과는 달리 누군가를 차별하는 표현을 했을 때 이 법안을 근거로 상대를 소송할 수 있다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전 세계 거의 모든 나라의 정치인들이 유독 선하디 선한 대한민국 민주당 정치인들과는 달리 죄다 못돼 처먹었기 때문에 이런 법이 없을까요? 예를 들어 장애인을 차별하는 발언을 했을 때 이를 처벌하는 법이 생겼다고 가정해봐요. 대다수의 지성인들은 장애인이 어려움에 직면해 있을 때 도우려는 입장일 겁니다. 이건 제 입장과 여러분의 입장이 다르지 않길 바래요.
하지만 실제 행동으로 옮길지 말지는 개인이 선택하는 것이지 강요할 수 없습니다. 반대로 장애인 때문에 느끼는 불편함은 어떨까요? 네, 마찬가지로 그것을 감내하고 말고에 관한 문제에 대해선 애석하게도 개인의 선택의 영역입니다. 자, 그럼 장애인에 대한 불편함을 지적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어떨까요? 예컨대 최근 전장연이 출근길 시민들을 볼모로 지하철을 묶어두고 시위를 했던 사건을 떠올린다면 이해가 되실 텐데요. 그 상황에서 그 장애인의 신체적 결함을 드러내고 악질적인 비난을 한다면 분명 도덕적으로 옳은 일이라 할 수 없겠죠. 하지만 그걸 법으로 따져 묻고 응분의 처벌을 받게 한다면 우리 사회는 어떻게 될까요? 아마 겉으로는 처벌이 무서워 표현할 수는 없겠으나 마음속 깊은 곳으로부터의 분노는 그 이상으로 끓어오를 겁니다. 일부 장애인들은 그런 법을 이용해 사회적 질서를 해치는 만행을 저지르는데 눈치도 보지 않을지도 모르죠. 우리 사회에서 가장 공감대가 큰 장애인이 이런데 동성애자나 여성의 경우는 어떨지 상상이 가실 겁니다. 우리는 그렇게 법으로 서로를 떨어뜨려 놓은 탓에 온라인 등 아주 먼 거리에서 서로를 시기하고 미워하게 될 거예요. 경제도 시장 질서에 맡기는 게 원칙이라는데 하물며 개인의 사고 판단까지 정부가 직접 나서서 개입한다면 우리는 마침내 어려움을 스스로 극복하는 법을 잊어버리고 정부에 기대기만 하는 나약한 모습이 될지도 모릅니다. 좌파 여러분, 인류가 진화하고 사회가 발전하면서 지금까지 형성된 인간관계에서의 불문율, 우리는 그것을 윤리라고 배웠습니다. 그리고 윤리에 어긋나는 경우의 치명성, 그 최소한의 범위를 설정해둠으로써 사회 질서를 담보하는 것을 우리는 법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나라마다 윤리와 법이 조금씩은 다르기 마련인데요. 여러분들은 표현의 자유를 부르짖으면서 엉뚱하게도 차별금지법에는 동의합니다. 그것도 일종의 표현을 제한하는 법인데 말이에요. 저는 문득 길에서 반갑게도 보겸을 만난다면 보이루라는 인사를 빠뜨리지 않고 꼭 하고 싶은데, 상대가 장애인이든 동성애자든 여성이든 무례한 건 무례하다고 꼭 한마디 하고 싶은데 그런 것도 논문으로 써제끼거나 법을 만들어서 막아서야 되겠습니까? 대한민국 최초의 여성 대통령은 누드화를 그려 조롱하면서도 그렇게 찾던 여러분들 표현의 자유에 대한 그 갈증이 어째서 보겸에게는, 더 나아가 우리에게는 제한하려 하나요? 보끄럽지도 않나요?